세상에, 이런 땡볕에 죽치고 앉아서 마법콩을 지켜야 한다니. 아이스크림 마라톤에서 바닐라 아이스크림 먹는 것보다 훨씬 힘들다. 캐러멜 아이스크림? 아니, 복숭아 아이스크림? 핀! 차라리 우리가 콩을 심는 건 어떠셔?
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?
내 말 끝까지 들어봐. 마법콩 중 하나가 끔찍하게 나쁜 거라면 그 싹을 잘라 없애는 것도 우리 임무잖아. 게다가 콩 두 알은 좋은 거니까 심으면 이 세상에 좋은 일이 두 가지는 일어나는 거고.
그리고 아이스크림 마라톤에도 나갈 수 있어.
그 생각까진 미처 못했는데.
그래서 핀과 제이크는 콩을 심고 기다리기로 했다네. 나쁜 콩에서 올라온 싹 자르면 아이스크림 마라톤에 나갈 수 있어.
흐, 나 잠깐 눈 좀 붙일게.
뭐? 나쁜 콩에서 싹이 나면 어떡하라고?
흐, 순서대로 잠을 자면 둘 다 잠들 확률이 적어지니까 더 안전해.
좋아, 제이크는 원래 느긋하잖아. 이 중 하나는 틀림없이 사악한 콩이야. 나쁜 콩에서 싹이 올라오자마자 잘라내야 하니까 난 절대로 잠들면 안 돼. 으아! 일어나, 제이크! 큰일 났어!
어? 와!
야! 콩꽃들이! 어, 나쁜 콩인지 아직 모르겠는데. 으, 으, 예! 어? 예쁘게 옷을 차려입은 아기 돼지들?
어, 세상 모르고 쿨쿨 자는 것 좀 봐. 진짜 귀엽다.
제이크 조심해. 함정일 수도 있어. 나쁜 녀석들인지 아닌지 확인부터 해보자.